어, 플레이어 이름을 안 바꿨습니다. 경기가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어, 이름을 안 바꾸고 시작을 했네요. 자, 자막 수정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동원 선수와 주성욱 선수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 WARDITV 이공이일 자, 두 번째 경기고요. 자, 데스오라에서 펼쳐지고 있는 현재 보이시는 진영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김동원 선수의 진영입니다. 령참치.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데스오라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제스트 주성욱. 아, 김동원 선수를 응원하시는 팬분들이 정말 많네요. 확실히 뭐 스타투의 아이콘? 음, 김동원 선수도 굉장히 뭐 인지도 있고, 확실히 복귀하고 이런 선수들에게 좀 더 이렇게 눈이 가는 것 같긴 해요. 뭔가 더 잘했으면 좋겠고, 어, 뭐 거의 다 지금 스타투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연령대가 꽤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 김동원 선수가 뭔가 이렇게 복귀를 해내면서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아, 뭔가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나도 스타투를 다시 한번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배틀넷에 접속해서 게임을 하면 아, 현실을 느끼게 되는 신비의 게임이죠. 자, 이번에 뭐 김동원 선수가 첫 번째 빠르게 공학연구소를 지어주면서 주성욱 선수의 앞마당 멀티를 방해하고, 근데 확실히 스타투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선수들의 경기 보면 와, 재밌겠다, 진짜 재밌다, 아, 나도 배틀넷 접속해서 뭐 비슷하진 않겠지만 한번 따라해볼까 하고 딱 시작하는 순간 탈모. 자, 주성욱 선수 자, 첫 번째 공학연구소 당해, 어, 공학연구소 러쉬를 당하긴 했지만 우주관문 지어주고, 어, 김동원 선수 자, 화염차 드랍 준비합니다.
자, 이러면 지금 양 선수가 그게, 그게 달했거든요. 결국에는 주성욱 선수는 어우, 불사조 찍어요. 예언자 찍을 거란 예상과는 다르게 불사조를 먼저 찍습니다. 자, 근데 김동원 선수는 화염차 드랍을 준비하고 있는데, 자, 이 화염차 드랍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탐사정을 얼마나 제압을 해줄 수 있느냐의 싸움인데, 자, 주성욱 선수의 불사조가 전진 배치됩니다. 자, 근데 이, 불, 이 화염차가 내려오는 거 보면 아, 어느 정도 주성욱 선수 눈치를 챌 수 있거든요. 자, 안쪽으로 쓱 살펴보고, 어, 이거 좀 애매해요. 자, 김동원 선수도 자, 최대한 안 보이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자, 발견됩니다. 자, 이러면 좀 애매하죠. 자, 안 들어가기에도 좀 그렇고 들어가기에도 좀 애매하고. 자, 완벽하게 막혀버렸습니다. 어차피 화염차는 불사조 오면 잡힐 수밖에 없게 될 거고요. 자, 김동원 선수의 이 다음 대처는 사이클론과 바이킹이죠. 어, 요러면 이제 김동원 선수 당분간 아까 첫 번째 경기 나이스 선수와 경기했던 것처럼 어, 소수의 병력을 돌려주면서 시간을 끌고 세 번째 멀티 안정적으로 확보해주면서 버티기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게 아니라면 병력 확 늘려나가면서 뭐 치즈 타이밍 잡거나 뭐 그거 말고는 현재까지는 답이 좀 없어 보이긴 하죠. 자, 최악의 상황이긴 합니다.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작성하신 대로 정말 최악의 지금 테란의 상황이에요. 원래 이렇게 준비했는데 자, 화염차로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자, 그리고 자, 불사조로 이렇게 계속 시간 끌어주고 자, 건설로봇까지 또 한번 커팅을 해주게 되면 자, 김동원 선수가 계속 치고 나올 수가 없게 되죠. 자, 주성욱 선수는 세 번째 멀티를 준비하고 있고 앞마당 멀티 이미 최적화는 완료되어 있는 상황. 자, 그 다음에는 돌진 광전사 업그레이드와 함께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주성욱 선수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힘싸움, 세 번째 멀티 일꾼 미네랄만 최적화 시켜주고 나머지는 그냥 관문 쭉쭉 찍어주면서 힘싸움으로 경기를 준비할 수 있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김동원 선수가 만약에 한 타임 잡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뚫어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완벽한 수비가 좀 더 필요해 보이긴 하거든요. 자, 근데 지금 김동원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테크들이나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보면 공일업 타이밍에 지뢰까지 동원해서 한번 치고 나오겠다는 생각처럼 보입니다. 자, 세 번째 사령부도 지어주기는 하고요. 자, 여기서 지뢰를 찍느냐 뭐 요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지뢰를 찍으면 한번 타이밍을 잡을 것 같고, 만약에 swap을 통해서 탱크를 생산한다 이러면 좀 버티기식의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 자, 지뢰 뽑아요. 자, 근데 주성욱 선수의 관문 늘어나는 타이밍이 빠르기 때문에 자, 투 의료선을 돌려서 뭐 이 병력으로 좀 피해를 주지 못한다면 자, 갈수록 김동원 선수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자, 불사조. 자, 뒤쪽에 자, 오, 그래도 주성욱 선수도 이거를 아직 모릅니다. 자, 불사조가 뒤쪽으로 돌아오기는 하는데, 자, 광전사 다섯 기 돌리고, 자, 본진 쪽에 병력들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와, 주성욱, 야, 확실하게 타이밍 계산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이거 자, 김동원 선수도 야, 무리하게 들어가서 병력이 잡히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야, 병력들이 잡혀버리면 주성욱 선수가 뭐 멀티 확장 늘어나는 것도 야, 굉장히 여유있게 해줄 수가 있는 상황이고, 혹은 병력잔에서 치고 들어올 때 막을 수 있는 병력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자, 최소한 시간이라도 끌어줘야 되는 이 투 의료선의 상황, 움직임인 거죠. 자, 그리고 김동원 오일일. 자, 아까 나이스 선수와의 경기 때처럼 상대방의 병력을 확실하게 한방 막아주고 약간 좀 과하게 소비했다 싶을 때 치고 나가는, 자, 그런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니 근데 주성욱 선수가 경기를 진짜 까다롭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몇 대 때려주다가 빠지고 몇 대 때려주다가 빠지고. 자, 관문은 십 관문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거신까지 열광선 사거리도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에 있고.
자, 나이스 선수에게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약간의 과소비? 그러니까 박령, 아니 박령, 아 왜 자꾸 박령우 선수, 아 보고 싶나 박령우 선수가. 자, 김동원 선수가 계속 이 수비지향적으로 하다가 한 타이밍, 그러니까 상대방의 과소비를 딱 보자마자 내 병력들은 안 잡히고 너의 병력만 잡았다? 자, 그때 치고 내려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어. 자, 김동원 선수 근데 물량 진짜 잘 뽑아요. 어, 병력 생각보다 많이 갖춰져 있고, 자, 약간의 소수의 병력들을 돌리기 시작하거든요. 자, 주성욱 선수 여기 <laughs> 야, 아, 광전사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자, 이 병력들 나오면 자, 들어가죠. 자, 근데 탱크밖에 없습니다, 거의. 자, 공일업, 방일업 완료되어 있는 광전사 들어가서 썰어주기 시작하는데요. 어, 근데 이거 김동원 선수의 병력들이 뒤쪽으로 빼버리면 아, 결국에는 어, 뭐 멀티 차이도 자원력 차이도 꽤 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 수비하러 뒤쪽으로 와서 이 광전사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손해거든요. 근데 또 애매한 게 안 들어올 수가 없어. 자, 이쪽에 광전사 아직도 한 개 살아있고. 자, 주성욱. 자, 그래도 나름 광전사로 피해를 좀 줬습니다. 시간을 끌어준 것도 좋았고, 누적 자원 양에서도 차이가 조금씩 벌어지죠. 자, 전멸 추적자, 아니 전멸, <laughs> 전멸 암흑기사. 아, 죄송합니다. 아, 식곤증이 몰려오고 있어서. 자, 그 다음에 사령부가 열두 시 쪽, 네 번째 사령부 가져가려고 하죠. 자, 주성욱 선수도 뭐 우주모함이나 이런 거 우주관문 늘려주면서 제공권에 뭐 힘을 실어준다 이런 움직임은 아니고, 그냥 일단은 계속 관문에 힘을 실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병력들은 양쪽으로 분산시켜 놓고, 자, 결국에는 조합 싸움이 되게 될 텐데, 오, 자, 원샷 쓰리 킬 불사조. 자, 다시 한번, 자, 열두 시 쪽 멀티는 지어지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데요. 아, 이거는 지키기 힘들어 보이죠.
자, 공이업까지 업그레이드 끝난 상태에서 병력들을 집결. 자, 그리고 이대로 게임을 종결시키려고 합니다. 자, 이엠피. 자, 그리고 거신을 보호하기 위한 앞점멸. 자, 추적자의 개체수 많이 살아남았고요. 김동원. 자, 지금까지 경기 잘 이끌어오기는 했으나, 자, 요번 공격을 막아내는 게 뭐 거의 불가능해 보이죠. 자, 아무리 뒤쪽에서 병력들이 생산돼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자원력을 바탕으로 자, 경기가 많이 기울어졌습니다. 자, 김동원 선수 결국에는 지지선언, 주성욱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야, 주성욱 선수가 관문 유닛 중심의 병력으로 결국에는 김동원 선수에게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김동원 선수도 그래도 안정감 있는 경기 운영을 보여줬어요. 자, 결국에는 패하기는 했지만, 자, 딱 적절하게 의료선 돌릴 때 돌리고, 자, 시간 끌어줄 때 시간 끌어주고, 자, 주성욱 선수가 광전사를 뒤쪽에 그래도 막 거의 한 스무 기 가까이를 돌려놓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진출해 있던 병력들이 어쩔 수 없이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김동원 선수와 주성욱 선수, 주성욱 선수와 김동원 선수의 와디티비 이공이일 한국 서버 예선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 라운드에서는 나이스 선수에게 정말 멋진 경기 보여주면서 이 라운드에 진출했는데, 자, 이 라운드에 주성욱 선수를 상대로 상당히 고전을 하고 있는 김동원 선수. 자, 양 선수 이제 모든 준비 완료됐고요. 두 선수의 전장은 라이트 쉐이드입니다. 바로 경기 만나보시죠. 고고싱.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 쉐이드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김동원 선수의 진영입니다. 령 참치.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 쉐이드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제스트 주성욱.
자, 여러분들 채팅 관련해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과거에는 좀 이렇게 아니다 싶은 뭐 그냥 좀 의심 가는 채팅이나 이런 것들도 모두 뭐 밴을 시켰는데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의 그래도 좀 욕설이나 이런 거, 선수의 비방만 아니라면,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토토 관련된 뭐 불법 토토 이런 거에 주작 뭐 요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채팅을 수용하기로 했으니까요. 자, 오늘도 자, 재밌는 방송, 자, 재밌는 채팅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수들의 의견이나 이런 것들만, 그러니까 뭐 경기에 대한 내용들만 뭐 치시면 되지, 뭐 굳이 막 와, 쟤 게임 뭐 요렇게 하네, 요따 요런 저런 식으로 하네, 뭐 요런 이야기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이런 게 좋지 않겠어? 어, 굉장히 건전한 채팅을 지향합니다. 아, 그런 걸 왜 하는지 저도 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인데, 음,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면 안 되나? 음. 자, 김동원 선수 이번에는 빠른 뭐 건설로보 보내가지고 공학연구소를 지어주거나 뭐 이런 움직임 아니고요. 굉장히 무난한 초반 운영을 준비하고 있고, 자, 첫 번째 해병 생산. 자, 주성욱 선수는 정찰을 가지 않았어요. 자, 센터 쪽에 우주관문 짓습니다. 자, 앞마당 준비. 자, 그리고 자, 마찬가지 주성욱 선수도 뭔가 무난한 것 같지만 이 센터 쪽의 우관을 보면 무난한 것 같지 않은. 아, 스코어가 반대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도 말씀을 안 해주셨어. 어, 귀신같이. 어. 삼 분 넘어갈 동안 여러분들 아무도 말씀을 안 해주셨네요. 누가 이기든 이런 건 상관없는 거죠. 그냥 게임이 즐거운 거죠, 여러분들. 삼백 분 중 한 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예언자 타이밍 앞당기고 있는 주성욱 선수고요. 어, 지뢰를 그래도 초반에 빠르게 생산.
자, 황혼의회 올라갑니다. 첫 번째 예언자. 자, 지뢰가 있는지 없는지를 진짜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주성욱 선수의 예언자 움직임이 아, 이 정도면 무조건 지뢰 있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이 군수공장에 옆에 부속 건물이 있는 것도 아니다 싶, 아니다 보니까 지금 주성욱 선수가 굉장히 움직임을 조심스럽게 가져가고 있죠. 아, 김동원 선수 이번 경기에도 이일일 테크 탑니다. 약간은 변형 이일일이죠. 아, 지뢰 드랍을 먼저 준비를 하고, 느낌표 경기 정보가 아니라 느낌표 경기라고만 치셔도 나와요. <laughs> 아, 경기 정보도 추가를 해놔야겠네요. 자, 여러분들의 어, 뭐 저런 채팅들을 보면 어, 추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들죠. 자, 주성욱 선수는 세 번째 연결체 준비하고요. 자, 이 의료선 드랍이 자, 얼마나 효과적으로 떨어질지, 자, 탐사정을 얼마나 솎아줄 수 있는지인데, 약간은 유도하기 위해서 해병들도 같이 떠나고 있는 김동원 선수죠. 자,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지뢰. 어, 지뢰! 오! 자, 순간 반응 보여줍니다. 자, 그래도 자, 탐사정이 한 개밖에 잡히지 않았어요. 자, 김동원 선수도 추적자 사, 아, 이렇게 지뢰 살려서 뒤쪽으로 빠지게 됐고요. 야, 이건 주성욱 선수가 너무 잘 막았죠. 아, 점멸 추적자 완료되자마자 치고 내려가는 주성욱 선수. 자, 김동원 선수 탱크 모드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자, 해병과 탱크로 수비를 하려고 하지만 해병들이 좀 잘렸어요. 그리고 에이치피가 좀 깎였기 때문에 이제는 뒤쪽에서 의료선 나올 때까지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주성욱 선수입니다. 확실히 뭐 주성욱 선수나 뭐 김대엽 선수 그리고 뭐 조성호 선수 등등 뭐 프로토스에 내놓으라는 선수들은 점멸 추적자가 기본적으로 다 깔끔한 것 같아요. 원이삭 선수나 뭐 이런 선수들까지 더해지면.
자, 해병 탱크 한 번 더 진출하고 있는 김동원. 이제 자, 병력들을 갖췄기 때문에 자, 페이크가 아닌 찐 공격입니다. 어, 주성욱 선수 연결체 취소했고요. 자, 추적자로 자, 시간을 좀 벌려고 하는데요. 와, <laughs> 주성욱. 아니 원래 이 정도면 탱크 일 점 사 하는 게 정, 정석 아닙니까? 어? 자, 주성욱 선수 실수가 나옵니다. 자, 게시 계속 뿌려주고. 오, 자, 김동원. 어, 지뢰! 오, 자, 그래도. 자, 지뢰 아직 피해 끝나지 않았어요. 자, 계속 계속 앞뒤로 치고 있는 김동원 선수고요. 어, 주성욱 선수. 자, 대위기 상황입니다. 자, 차라리 그냥 공격을 선택하죠. 자, 어차피 이 이상은 치고 오기 힘들다라고 판단하고 공격을 가는 건데, 자, 주성욱 선수의 그 판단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어요. 자, 김동원 선수도 바로 병력들을 뒤쪽으로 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요번 들어가는 공격 판단은 나쁘지 않았고, 자, 광전사까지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 완료돼서 함께 치고 내려옵니다. 야, 오, 자, 역대박! 야, 이거 지뢰 역대박 만들어주고 광전사와 함께 들어가는데요. 아, 김동원. 자, 이번, 자, 여기에서 병력들을 막아줘야 되는데 이쪽에 병력들이 잠깐 안 움직였던 거는, 자, 김동원 선수 입장에서 살짝 아쉬울 수 있는, 자, 이번 경기 패하게 되면 어, 두고두고 아쉬울 수 있는 그 병력의 무브먼트였죠. 자, 다시 한번. 자, 그래도 김동원 집중력 유지하면서 계속 흔들어주고 있고, 자, 앞쪽에 있는 병력, 어, 이거 요, 자, 밑에 건설 로봇으로 앞마당 멀티 궤도사령군 살리는 데 성공합니다. 자, 하지만 주성욱 선수도 세 번째 멀티의 탐사정이 잡히거나 뭐 많이 잡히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성욱 선수의 상황이 굉장히 좋아지죠. 자, 건설 로봇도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 자, 업그레이드도 지체 없이 공이업까지 눌러주고 있는, 자, 주성욱 선수의 상황이기 때문에, 자, 수비를 해낸다는 것 자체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어, 팔관문 이후에 계속 이제는 암흑성소까지 효과적으로 활용할 준비를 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고요. 자, 이거 뚫고 피해 입히는 게 가능은 함? 어... 힘들겠죠?
하지만 몇 프로, 뭐 일 퍼센트의 확률만 있더라도 끝까지 도전을 해보는 거. 자, 지금 경기가 많이 어려워진 거는 사실입니다. 자, 다만 자, 김동원 선수도 역시나 저력 있는 선수이고, 주성욱 선수의 몇 번의 실수를 유도를 해준다면, 자, 그래도 건설 로봇이 계속 뭐 개체수가 추가되고 있고, 자, 세 번째 멀티까지 이제는 가져갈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음. 자, 그래도 자, 충분히, 아, 이거 포장하기가 좀 어려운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포장하기가 어려울 정도의 상황이긴 상황이에요. 지금 주성욱 선수가 압도적으로 좋기는 합니다. 자, 병력들. 자, 그래서 자, 김동원 선수도 이 마지막 병력 짜내고 오는 건데, 순수 병력 양에서는 지금 김동원 선수가 앞서요. 자, 김동원 선수도 그냥 뭐 경기를 이어갈 생각이 아니라 한 방을 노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건설 로봇 찍으면서 쫓아와봤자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거고, 자, 결국에는 이 한 방으로 어떻게든 역전에 성공을 해야 합니다. 자, 지뢰! 오! 자, 오, 김동원! 자, 유일한 선택이었거든요. 오, 자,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설마? 자, 김동원. 자, 오, 자, 암흑기사도 스캔으로 잡아냈고요. 자, 주성욱. 자, 자원은 주성욱 선수 많이 있습니다. 자, 김동원 선수 건설 로봇 아예 포기한 상태에서 계속 병력 찍어서 내려오고 있는, 아니, 공격으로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떻게든 여기에서 주성욱 선수는 시간 끌어주면서 병력들 생산될 동안, 쿨타임 돌아올 동안 시간을 끌어줘야 되는데, 아, 여기에서 이제, 자, 업그레이드도 차이가 났고, 자, 병력의 양도 김동원 선수도 꽤나 이제는 줄어버렸기 때문에, 아, 한번, 자, 불꽃처럼 타오르긴 했지만, 자, 타오르긴 했지만 끝까지 밀어내지는 못했어요. 자, 이쪽에 멀티도 있고 열두 시 멀티도 있고, 자, 아홉 시 멀티도 날리지를 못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병력 짜내서 들어오려고는 하지만, 자, 이제는 진짜 많이 힘들어지지 않았나. 자, 마지막 유일한 한 방을 기대해봤던 김동원 선수. 자, 자, 아까 지뢰 대박이 나오면서 김동원 선수가 뭔가 이거 기세로 몰아붙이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자, 결국에는 주성욱 선수가 수비를 해내는데 성공했고, 이제는 안정권에 접어들었습니다.
아, 진효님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레이드 스물여섯 분 나나나나. 자, 이제는 주성욱 선수도 게임을 끝내기 위해서 병력들 생산하고 있고, 아, 김동원 선수도 대략 알고 있을 거예요. 이것까지만 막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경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까 스캔 찍었을 때 네 번째 멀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 확인한 순간 원래 끝이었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 그래도 자, 선수 그리고 팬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김동원. 자, 마지막에까지 수비를 해낼 수 있습니까? 자, 어렵더라도 끝까지 수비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 김동원, 오, 막았어요. 지지. 자, 추성욱 선수가 두 번째 경기에서도 승리 이 대 영으로 자, 바로 자, 삼 라운드 진출에 성공하게 됩니다.